여기는 라오스의 시골 한적한 곳인데, 이 아저씨가 어디 덫 같은 걸 만들고 있네요. 트랩이라 그러나? 이야, 이걸 전부 수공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조금 이렇게 쳐다보니까 뭐 하나 어디 만드는 걸 갖고 온 거 없이 재료만 가지고 전부 이렇게 손자국으로 다 만들고 있고, 제가 필요하면 하나라도 사고 싶구만 이걸 어디다가 어떻게 쓸 그건지 저는 없습니다. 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보는 것만으로 재밌습니다. 옆에서 지금 한참을 지켜봤는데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<laughs>
아, 이게 완성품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저기 딱 갇히게 되구나. 하루 종일 이 태양빛에 밖에 날씨는 완전히
ມີໂຮງງານແລ້ວແປງ ຍອມແລ້ວ
우기라 가지고 비도 오면서 해가 나오고 하니까 엄청 습하고.